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니치 게이머입니다. 아마존 엉덩이 등등 디아블로2 레저렉션 알파 테스트의 검열에 게이머들이 통탄하고 있다. 디아블로2 레저렉션 알파 테스트를 해본 플레이어들이 아마존과 기타 여러 캐릭터들의 행해진 검열에 분노하고 있다고 합니다. 게임의 technical 알파가 진행되면서 팬들은 금방 게임의 검열이 이뤄졌음을 알게 됐습니다. 특히 인기 VTuber Takanashi Kiara가 생방송에서 보였던 반응이 재밌습니다. 생방송 도중 그녀는 게임의 오리지널 그래픽과 remaster 그래픽을 오가며 감상하고 있었는데요. 오리지널 그래픽의 아마존 엉덩이를 보고는 이 엉덩이가 기억난다며 한편으론 추억에 잠기고 한편으론 기뻐했습니다. 근데 remaster 그래픽으로 바꾸자 엉덩이가 가려져 있다는 걸 발견하고는 비명을 지릅니다. 그들이 아마존의 엉덩이를 가려놨다면서요. 그 장면을 일단 함께 볼까요?
You see an updated version of the graphics, and you're like, this is exactly how it looked like to me back then. It looked so high definition to me. Oh, I remember her butt! Oh, yes, I remember her butt like that. Yeah, her butt looked like... Yeah. <laughs> I remember those legs. Oh, maybe that's why I like legs so much and thighs. Well, <gasps> it's all covered up in it. No! They covered up her butt! <gasps> What? Do you see this? Enhance. I wish I could enhance right now. <laughs> Okay, well that's shocking. But other than that, you see there is a big upgrade in the graphics.
바뀐 건 옷뿐이 아닙니다. 이번에도 같은 유튜버의 생방송 영상을 보면 아마존의 갑옷이 바뀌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즉 원래는 허리에 두르는 천 모양이었던 갑옷이 스커트로 바뀐 겁니다. 사실 아마존은 이미 히어로즈 오브 스톰에 등장했을 때 살을 덜 드러내는 스커트로 복장이 바뀐 바 있다고 합니다. 디아블로2 레저렉션의 캐릭터 외형 변화는 레딧에서도 토론됐습니다. 우선 이 레딧 post를 봅시다. 글쓴이는 아마존의 얼굴이 정말 많이 깬다고 말합니다. 모욕적으로 말하고 싶지 않지만 아마존은 거의 문자 그대로 남자로 보인다고 하네요. 어쌔신 디자인도 꽤나 변했습니다. 특히 전반적인 body type과 관련해서요. 이제 예전처럼 슬림하고 유연한 타입의 몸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MMA 선수에 가깝게 보입니다. 어쌔신의 오리지널 concept art는 이렇습니다. 이 오리지널 아트가 새 디자인보다 훨씬 판타지 느낌을 잘 살렸다고 하네요. 네크로맨서는 꽤 훌륭히 변했습니다. 바바리안은 오리지널 그 특유의 파워를 전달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애니메이션 측면에서요. 오리지널 바바는 코난 더 퍼킹 바바리안처럼 보였고 무엇이든 박살낼 준비가 돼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새 디자인은 폴아웃에 나오는 레이더에 더 가까운 느낌이라네요.
팔라딘은 얼굴과 헤어스타일이 약간 그렇지만 그럭저럭 괜찮습니다. 소서리스는 괜찮은 편이나 어쌔신과 비슷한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더는 슬림하고 취약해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 특유의 여리여리한 모습이야말로 소서리스의 유리대포 판타지의 핵심이었는데 말이죠. 즉 신체는 연약하나 엄청난 데미지를 주는 판타지 말이죠. 드루이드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오리지널의 그 위협적인 바디랭귀지는 어디 가고 없다네요. 니치게이머는 이 전반적인 변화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아마존, 어쌔신, 소서리스 같은 여성 캐릭터들의 프레임이 좀 더 남성적이 됐다는 거라고 말합니다. 관련하여 이런 레딧 포스트도 올라왔습니다. 아마존 What the fuck이란 제목의 포스트입니다. 아마존의 새 모델이 포징부터 실제 모델까지 너무나 끔찍하다는 내용입니다. 또 다른 끔찍한 변화는 어쌔신의 킥 애니메이션이라고 합니다. 이제 위로 차는 게 아니라 아래로 찬다는데요. 그게 너무 안 멋지고 후지다는군요. 이 포스트에서는 한 레딧 유저가 아마존은 왼쪽과 같아야 한다고 자신이 새로 그린 모델을 올렸습니다. 이 포스트 댓글란에서는 바뀐 외형에 대한 토론이 벌어졌습니다. 베스트 댓글러는 아마존의 바뀐 모델에 찬성했습니다. 왜 모두가 아마존이 예쁜 얼굴과 날씬한 몸을 갖고 있는 헐리우드 영화의 히로인처럼 보이길 원하는지 이해하지 못하겠다면서요. 자신은 리메이크 아마존을 사랑한다네요. 그녀는 badass에 근육질에 악마를 죽일 자세가 돼 있는 것처럼 보인다고요. 그녀는 오리지널 버전만큼 예쁘지 않을지는 모르나 어릴 때부터 쌓아온 그녀 삶의 이력이 나타나 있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실제 아마존과 가장 가까울 게 분명한 UFC 파이터들을 보라고 합니다. 그녀들이 옥타곤에 있을 때는 메이크업도 없고 특별히 예쁘게 보이지도 않는다면서요. 다만 badass로 보일 뿐이고 싸울 준비가 돼 있는 것처럼 보인다고 하네요. 이에 대해 원 글쓴이는 오히려 난 왜 오리지널 캐릭터 디자인을 그대로 원하는 게 잘못된 건지 이해하지 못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그건 더 헐리우드 영화처럼 보이게 하거나 더 섹시한 걸 원하는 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저 오리지널의 모델이 부활하는 걸 원할 뿐입니다. 20년의 세월이 지났다고 해서 캐릭터도 20년 늙은 모습일 필요는 없다네요. 이 게임은 후속작이 아니라 리마스터라면서요. UFC 파이터에 대한 비유도 여자 바바리안에는 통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과연 UFC 파이터가 아마존의 민첩성에 대한 비유로 성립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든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더 룸 인 더 타워는 베스트 댓글로 말에 동의하며 왜 사람들이 엉덩이 갑옷을 제거해 그녀 속옷을 보고 싶어 하는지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원 글쓴이는 애당초 엉덩이를 왜 가려야 하냐고 반문했습니다. 오리지널 아마존은 원래 엉덩이를 드러내고 다녔는데요. 이에 대해 다시 그건 보기 흉해서라고 더 룸 인 더 타워가 답변했습니다. 여기에 유저 크리즈 아이즈는 상세한 반박을 시도했습니다. 그건 다소 좁은 마인드라고요. 디아블로2는 바로크 유화를 움직이는 모션에 담은 것 같은 독특한 스타일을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바로 그 부분이 이번 리마스터에서 사라진 부분이라네요.
바로크 아트는 19세기에 유행한 사조로 많은 디테일을 담은 극명한 대조가 특징인 아트 스타일입니다. 바로크 아트 스타일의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고어와 누드입니다. 그 특징은 디아블로2 곳곳에 스며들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안다리엘의 가슴이나 심지어 액트2의 캣우먼들을 가까이 들여다보면 젖꼭지가 6개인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리마스터는 그 아트 스타일의 핵심 특징 중 하나를 사실상 제거하려 드는 겁니다. 리마스터 작업을 맡은 비캐리어스 스튜디오 팀은 오리지널 아트 스타일을 보존하는 걸 놀라울 정도로 잘 해냈습니다. 근데 유독 캐릭터 디자인만큼은 누군가 높은 사람이 와서 이제 이렇게 만들면 안 된다고 명령한 것처럼 변했습니다. 그러면서 글쓴이는 왜 누드만 나오면 그게 다 남성의 섹슈얼 판타지와 연관된 것으로 여겨 배척돼야 하는 건지 이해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레즈비언 섹슈얼 판타지를 충족하는 것과 관련된 것은 아무 말 없으면서요. 한편 이미 한 달 전에 아마존의 바뀐 모델이 처음 공개됐을 때 디아블로의 레딧 커뮤니티 매니저가 답글을 단 적이 있습니다. 유저들이 아마존의 여성성을 더 살려달라고 요청하자 말이죠. 그때 커뮤니티 매니저는 개발팀은 캐릭터 모델에 관한 피드백을 분명히 알고 있으며 피드백에 따라 앞으로 약간의 변화가 있을지 모른다고 했습니다. 결국 디아블로는 단순히 개발팀만의 게임이 아니라 여러분의 게임이기도 하기 때문에 함께 게임을 제대로 만들고 싶다면서요. 다른 유저들은 디아블로2의 다른 검열도 발견했습니다. 블리자드 공식 포럼에서 유저 와사비는 디아블로2 레저렉션은 검열 에디션이다 라는 제목의 글을 올렸습니다. 오리지널 디아블로2의 개발자 한 명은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내가 유일하게 강한 의견을 갖고 있는 건 디아블로2는 검열된 버전이 되는 유혹에 굴복해선 안 된다는 거라고요. 하지만 글쓴이에 의하면 블리자드는 이미 굴복한 것처럼 보입니다. 현재까지 목격된 바 안다리엘과 다크 레인저의 엉덩이도 가려졌습니다. 아마존은 몸을 감싸는 킬트를 입어 허벅지와 엉덩이 옆면을 가렸습니다. 어쌔신의 허벅지도 가렸습니다. 소서리스는 밑가슴을 잃었습니다. 미안하지만 이 게임은 더 많은 걸 공개할수록 더 많은 검열이 드러나고 있다네요. 게다가 아마존은 이제 노인처럼 보입니다. 바바리안은 테스토스테론 부족으로 은퇴한 58살 레슬러로 보입니다. 드루이드는 hairdresser를 찾은 것으로 보입니다. 소서리스는 덩치 큰 사람이 됐습니다. 어쌔신은 모탈 컴뱃의 샹청이 됐습니다. 네크로맨서는 나이가 들긴 했지만 그나마 괜찮습니다. 팔라딘은 드루이드가 고용한 hairdresser에게 가서 머리를 해야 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면서 디아블로2의 성공은 악마를 죽이는 것만큼이나 검열이 없었다는 것에도 기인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제발 나에게 안다리엘의 엉덩이를 보여달라네요. 그녀를 때려잡을 때 그걸 들여다보는 일이 즐거웠다면서요. 한편 오리지널 디아블로2의 개발자 중 하나였던 맥스 셰퍼는 디아블로2 리마스터가 아직 루머 단계일 때 IGN과 인터뷰를 가진 바 있습니다. 그때 맥스 셰퍼는 디아2 리마스터가 검열되지 않아야 할 뿐 아니라 더 폭력적이고 더 고어하고 더 누드가 많아져야 한다는 주장에 동의했습니다. 그 주장은 다름 아닌 디아2의 오리지널 작곡가가 한 말이었죠.
막스 셰퍼는 작곡가 말에 동의하며 디아2는 충격적이고 경계를 넘는 경험을 위해 만들어진 게임이라 말했습니다. 그래서 현대 그래픽으로 리메이크할 기회가 주어진다면 오리지널 버전의 느낌을 얼마나 보존할지의 문제에 빠르게 닥치게 될 테고 그때 검열의 유혹에 굴복하면 안 된다고 말했었군요. 근데 이런 말도 덧붙였습니다. 오늘날의 블리자드는 옛날과 다르다고요. 지금의 블리자드는 주주니 뭐니 하는 것들을 갖고 있습니다. 오리지널 디아블로 개발진이 게임을 만들던 당시에는 걱정하지 않던 것들이죠. 그래서 과연 지금의 블리자드가 디아2 리마스터를 어떤 방식으로 접근할지 궁금하다고 말했었군요. 블리즈콘 2021에 있었던 질의응답 시간에서 디아2 레저렉션 핵심 디자이너 롭 갈레라니는 레저렉션이 오리지널을 그대로 교체하는 게 목표가 아니라고 말했었습니다. 둘은 서로 다른 제품이고 서로 다른 게임이라면서요. 원한다면 동시에 두 게임을 오갈 수 있다면서요. 다시 말해 플레이어는 원하면 오리지널 그래픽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것도 의문을 낳는다고 니치 게이머 글쓴이는 말합니다. 왜 오리지널 그래픽에 섹슈얼한 요소는 거부하지 않으면서 업데이트된 그래픽에 섹슈얼한 요소가 들어가는 건 문제 삼았을까요? 플레이어들이 오리지널 디자인에서 바뀐 걸 싫어하는 걸 알았으면서 왜 그들은 팬들 목소리를 듣지 않았을까요? 오리지널 그래픽을 그대로 담아도 M 등급 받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데 왜 굳이 귀찮게 검열 작업을 한 걸까요? 그러면서 기자는 독자들의 의견을 물었습니다. 여기에 댓글이 150개가 넘게 달렸는데요. 유저 크리즈 아이즈는 레딧에서 유저들이 레저렉션을 방어하면서 홀리 홈스를 훌륭한 예시로 들고 있다는 게 웃기다고 말했습니다. 게임이 따라야 할 못생긴 여성 파이터의 전형으로 말이죠. 재밌는 점은 그게 체리 피킹이라는 거라네요. 대부분의 여성 UFC 파이터들은 레저렉션 아마존보다는 훨씬 매력적이라고 합니다. 론다 로우지, 지나 카라노 같은 파이터들을 보라네요. 그중 한 명은 챔피언이었고요. 그러면서 대체 이게 누굴 대상으로 마케팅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대체 어떤 여성이 저 여자는 완벽히 나 같은 사람처럼 생겼군. 완전 공감되는 캐릭터야. 라고 하면서 판타지 게임을 플레이하냐는군요. 사실 우리 모두는 판타지 캐릭터와 빌어먹을 아무 관계도 없고 그게 핵심이라고 합니다. 여성들도 설령 자신은 아니더라도 예쁜 캐릭터를 원한다면서요. 그러면서 대체 왜 여성들이 못생긴 판타지 캐릭터를 욕망하겠냐고 반문했습니다. 여러분은 디아2 레저렉션의 디자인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러였습니다.